안녕하세요. JD 부자연구소의 소장 조던입니다. 오늘은 미국은 왜 베이징 올림픽을 보이콧하는가 라는 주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 12월 28일 화요일 시장입니다. 후원은 유튜브 멤버십으로 부탁드립니다. 야수의 심장 투자법 종목과 최근 JD부자연구소 투자 현황을 알 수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동영상 아래 링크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의 체인저 1, 2권이 절찬리에 판매 중입니다. 뉴욕 마켓워치, 오미크론 확산에도 위험 완화, 주식 달러 올라가고 채권 혼조다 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어제는 나스닥이 1.39%, S&P 500 지수는 1.38%, 다우존스 지수는 0.98% 올랐습니다. S&P 500 지수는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메인 이슈입니다. 미국은 산타랠리 중. 어제는 기술주들이 죄다 올랐습니다. 테슬라 빼고 빌빌대던 전기차 섹터도 모두 올랐죠. 반면에 여행주들은 좋지 않았습니다. 오미크론 변이로 크리스마스 항공편이 취소되면서 여행 섹터만 0%대 하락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른 섹터들 모두 올랐습니다. 특히 이번 쇼핑 시즌에 쇼핑 결제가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다는 소식입니다. 미국 소매 판매는 1년 전 같은 기간보다 8.5% 늘었고요. 이는 17년 만에 최고 증가율이며 팬데믹 이전 2019년 연말 쇼핑 시즌과 비교해도 10.7% 증가한 수준입니다. 어제는 애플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애플의 리밸런싱 표인데요. 전고점 179.45달러를 돌파해서 어제는 2021년 12월 28일 현재 180.33달러를 기록했습니다. 20% 매도했던 리밸런싱 달러를 20% 애플 사는 것이 매뉴얼입니다. 결론입니다. 머리를 쓸 거면 룰을 따르지 말고 룰을 따를 것이면 머리를 쓰지 말자. 서브이슈입니다. 미국은 왜 베이징 올림픽을 보이콧하는가? 미국 올림픽 이어서 중인권 공세 수위 올렸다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앞서 미국은 베이징 올림픽 정부 사절을 파견하지 않는 방식으로 외교적 보이콧을 선언한 데 이어서 이번에는 해당 지역 상품 수입을 사실상 금지했다. 미국은 중국의 인권 문제를 들어서 베이징 올림픽 보이콧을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한마디로 중국 축제에 물을 뿌리겠다는 의도죠. 예전에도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1980년 모스크바 올림픽에서는 서방의 자본주의 보이콧이 있었고요. 1984년 LA 올림픽에서는 공산주의 진영의 보이콧이 있었습니다. 이때는 반쪽짜리 올림픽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미국은 중국의 올림픽에 보이콧을 할까? 18세기 산업혁명이 도래하면서 인구는 도시로 몰려왔습니다. 왜 도시로 몰려왔냐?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인클로저 운동입니다. 인클로저 운동이란 한마디로 목장 만들기죠. 왜 목장을 만들었을까? 양의 양모가 방직기, 방적기에 들어가는 원료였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양을 키우면 큰 돈이 되었죠. 18세기 영국은 해외 식민지가 많았는데 이 식민지는 모두 폐쇄형 식민지입니다. 영국만이 수출할 수 있는 식민지라는 얘기죠. 따라서 영국은 기계를 이용해서 양모를 짜가지고 옷감을 만들어서 인도와 같은 인구가 많은 식민지에 수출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영국은 해외에서 양모 수입을 금지시켰죠. 따라서 모직의 원료인 양모는 영국에서만 만들어야 했습니다. 요즘에 미국의 이제 반도체 공장 짓는 거랑 비슷한 것이죠. 그러니 농경지에 감자를 키우는 것보다는 양을 키우는 목축이 돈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토지의 소유주들은 농경지에 울타리를 치고 목장으로 바꾸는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결국은 농경지에서 감자 농사를 짓던 농민들은 농경지에서 쫓겨날 수밖에 없죠. 둘째, 도시에 공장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도시에 공장이 생긴 이유는 증기기관으로 돌아가는 방직기, 방적기 기계들이 생겨났고 그것을 운영할 대규모의 인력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인클로저 운동으로 인해 농경지에서 쫓겨난 농민들은 도시의 일자리를 찾아서 올라올 수밖에 없었죠. 이로써 산업혁명과 인클로저 운동의 결과로 거대한 도시가 생겨나게 됐습니다. 짐멜의 작은 논문 대도시와 정신적 삶은 산업자본주의 이후에 인간의 내면이 어떻게 바뀌었는가를 알려줍니다. 인간은 시골에 살 때와 도시에 살 때의 삶이 완전히 바뀝니다. 사람이 많은 도시가 오히려 개인적 삶에 가깝고 시골은 사람이 적은데도 불구하고 공동체적인 삶에 가깝습니다. 예를 들어서 강남역 한복판을 걸어가 한번 보십시오. 예, 누구 하나 아는 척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예, 그 수많은 사람들이 지나가더라도 우리는 스쳐갈 뿐입니다. 모르는 사람에게 철저히 개인적인 곳이 도시입니다. 군중 속의 고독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시골에 한번 살아보십시오. 도시에서의 삶과는 완전히 반대입니다. 시골이 좋아서 은퇴 후 시골에 내려간 사람들이 제일 힘들어하는 것이 시골에 적응하기입니다. 시골은 철저히 공동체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농사를 지으려면 품앗이를 해야 하는데요. 농사는 혼자 짓지 못하기 때문이죠. 농사가 원래 그렇습니다. 이사가면 동네 사람들에게 인사 다니는 것은 물론 마을 사람들 대소사에도 죄다 참여를 해야 됩니다. 도시와 같이 남의 일처럼 생각했다가는 싸가지 없다는 말을 듣습니다. 결국 왕따 당하고 적응 못해서 다시 도시로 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19세기 이후 정치는 파편화된 대도시 시민들의 바뀐 내면 세계에 맞춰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도시에 사는 시민들의 변화는 무엇이냐? 상호 무관심과 속내를 드러나지 않는 것입니다. 자신에게 어떤 피해도 주지 않는 한 누구에게도 무관심합니다. 시골과는 완전히 다르죠. 대도시에는 유대감이란 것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도시의 시민들 습성으로는 정치로 봐서는 너무나 원하던 결과였습니다. 정치는 소수가 다수를 지배하는 게임입니다. 그런데 다수의 유대감이 강하면 강할수록 혁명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죠. 마치 프랑스 혁명이나 볼셰비키 혁명처럼 나라를 바꿔놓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도시의 파편화, 전문화되면서 모래알처럼 흩어진 개인들의 집합은 정치인들이 바라던 결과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되자 정치인들은 딜레마가 하나 생겼습니다. 대의민주주의 때문입니다. 대의민주주의는 국민의 거의 대부분이 행정부 정책에 직접 투표하지 않고 대표자를 선출해서 행정부나 국회 구성으로 대신함으로 이 간접민주주의라 불리죠. 대의민주주의는 평소에는 무관심을 원하지만 선거일과 같을 때에는 관심을 원합니다. 그래야지 투표가 올라가죠. 투표율이 떨어지면 대표성이 떨어지고 대표성이 떨어지면 지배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관심이 없던 정치도 투표만큼은 열심히 해야 대표의 대표성이 생기는 것이죠. 일단 딜레마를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간단합니다. 선거가 없는 평소에는 철저하게 정치에 무관심하도록 내버려 둡니다. 그러나 선거가 있을 때는 관심을 유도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관심을 유도하냐? 바로 축제입니다. 1921년 7월은 중국 상하이에서 단 50명의 당원으로 출발한 중국 공산당이 2021년 7월 1일 창당 100주년을 맞습니다. 그래서 중국 공산당의 100주년 축제가 바로 2021년 베이징 동계올림픽입니다. 세계인들을 모아놓고 중국 공산당이 이만큼 경제적으로 업적을 이뤘으니 세계인들이 중국에 와서 이 축제를 즐기라, 뭐 이것이 이제 메시지죠. 이러한 올림픽의 축제는 마치 1936년 나치의 베를린 올림픽과 같습니다. 히틀러는 대의민주주의로 독일의 수상이 되었고 민주주의 체제를 일당 독재로 바꿨습니다. 히틀러는 쿠데타로 수상이 된 것이 아닙니다. 선거, 즉 대의민주주의로 수상이 된 것이죠. 히틀러는 정치적 기반이 약했지만 반대자들을 재판 없이 수용소에 감금하고 인종차별 정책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1936년 베를린 올림픽은 세계의 아리안족의 우수성을 선전하는 장이 되었습니다. 2021년 베이징 올림픽은 나치의 올림픽의 의도와 비슷합니다. 더럽게 못 살던 중국이 어느새 GDP 순위가 미국에 이어서 두 번째가 되었고요. 시진핑은 히틀러의 시작과 같이 아직은 정치적 기반이 약합니다. 상하이방 등 반대파를 부정부패 혐의로 제거하고 일당 독재를 시작하려는 중입니다. 나치가 아리안족의 위대한 부흥을 얘기했다면 시진핑은 100년간의 치욕을 갖고 100년간의 위대한 중화민족의 부흥을 베이징 올림픽에서 얘기할 것입니다. 즉 2021년 베이징 올림픽은 대내적으로는 중국 인민에게 국뽕을 한없이 심어주고 대외적으로는 서방 선진국에게 앞으로 중국의 약진을 만방에 알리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이번 올림픽이 성공적으로 끝나면 시진핑의 영원한 황제 등극은 따놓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100년을 이끌 위대한 중화민국의 지도자가 시진핑이 되는 것이니 말이죠. 결론입니다. 1936년 서방 선진국은 나치의 의도에 놀아나 올림픽에 참가했습니다. 그러나 2021년 베이징 올림픽은 중국 공산당에게 놀아날 수 없으니 베이징 올림픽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매뉴얼입니다. 세계 1등 주식은 전고점 대비 2.5% 떨어질 때마다 10%씩 팔면서 rebalancing을 하다가 나스닥 마이너스 3%가 뜨면 말뚝을 박는 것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JD부자연구소 다음 카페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아니면 그 동영상 밑에 댓글 링크가 있으니 댓글 링크를 참조해도 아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전제는 세계 1등 주식은 우상향합니다. 위의 상황은 매뉴얼일 뿐입니다. 따를 사람은 따르고 참고할 사람은 참고하시면 됩니다. 주식을 사고 파는 것에 대한 모든 책임과 이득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매뉴얼을 지키다가 FOMO가 두렵다면 매뉴얼을 지키지 말고 마이너스 3%대 판 가격이나 rebalancing 때 판 가격보다 단 1불이라도 떨어졌다면 전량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미국은 왜 베이징 올림픽을 보이콧하는가 라는 주제로 말씀드렸고요. 지금까지 JD부자연구소의 소장 조던이었습니다. 컨텐츠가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